안녕하십니까. 이진우의 땅땅땅 시간입니다. 날씨가 참 많이 덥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아침에 잠깐 병아리 오줌만큼 소나기가 많이 오더라고요. 잠깐 동안. 근데 사람 심리가 참 비가 조금 왔다고 날씨가 조금 선선해진 것처럼 느꼈었는데 사무실 도착하고 나니 또 여전히 폭염입니다. 그럼 한 음력으로 8월 15일 지나면, 입추 이제 지나면, 말복 지나면, 찬바람 불면 이제 바로 또 겨울 되겠죠. 세상 사는 게 참 그렇습니다. 뭐 돌멩이가 있으면 어떤 사람은 그걸 디딤돌로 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장애물이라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처럼 뭐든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이 뜨거운 여름 불쾌지수 많이 높아지셨죠? 다 좋게 생각하자고요. 그러면 다 우리한테 돌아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제목은 토지투자 가로막는 프레임. 프레임은 뭐 창틀, 형식 이런 뜻이죠. 토지투자를 가로막는 프레임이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기사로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7월 26일 날 나온 매일경제 사설입니다. 땅값 급등 걱정스럽다. 2008년 이후 10년 만에 가장 큰 폭 상승. 2018년 상반기 평균 2.05%. 이것도 프레임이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 가격 상승률이 거의 한 80%에서 시세 90% 근접해 있기 때문에 신뢰를 많이 해도 되죠. 그런데 토지 같은 경우에는 현 정부에서 보유세를 많이 걷기 위해서 공시지가를 많이 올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거래가 많이 돼서 거래사를 비교를 해서 실거래가 이렇게 오른 지역으로 이렇게 잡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지금은 공시지가예요. 공시가격이에요. 공시가격이라는 자체는 아직까지 토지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역, 지방마다 편차가 굉장히 크겠지만 한 40%에서 50%, 실가의 한 40%에서 50%밖에 안 된 데도 있어요. 이런 데서 평균 이렇게 올랐다고 하는 거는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근데 이게 정부에서 보유세 강화 측면이란 측면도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측면에서 프레임이란 말을 썼고요. 내용이니까 한번 보죠. 뭐 전국 지가지수는 17년 4.08% 상승했는데요. 소비자 물가지수는 1.49% 상승했답니다. 지가 상승률은 12년도 0.9% 저점 이후 17년 3.8%까지 해마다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토지 시가총액은 명목 국내 총생산 GDP라고 하는 거에 4.3배, 약 7,438조 원이라고 합니다. 초저금리 시대 유동자금 토지자금이 유입이 돼서 그렇다고 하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이 토지에만 상승을 했다니, 이제 이런 것도 프레임이란 거죠. 그러면 어떤 논리가 또 펼쳐요? 등가가 어떻게 성립이 되죠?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 나라에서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땅 가진 사람은 나쁜 사람, 그 사람들은 경제 민주화를 통해서 또는 청산을 통해서 세금을 통해서 다 뺏어서 나눠줘라, 복지에 써라, 이런 프레임이 등가까지 성립을 하다 보니까 참 위험합니다. 자, 14년 7월, 이거 18년입니다. 제가 이걸 잘못 썼네요. 이것도 매일경에 또 났는데요. 개발 호재 토지보상금이 땅 올려 노정부와 같은 길 가나. 이 노정부와 같은 길 가나, 요게 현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의 가장 그 아킬레스건이죠. 왜냐하면 모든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혁신도시, 기업도시를 만들었고, 세종시를 옮기고 세종특별자치시로 만들었고, 전국에 10개 혁신도시를 만들었고 기업도시를 만들었고, 막 이렇게 너무도 지역 불균형을 타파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노무현 정부가 너무 아이러니에 역설적으로 혁신도시와 기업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풀린 보상금 때문에 사상 최대의 그 토지 지가 상승률을 이뤘다는 거. 이거는 뭐 항상 명암이 있는 거죠. 음과 양이 있는 것처럼 이런 좋은 정책을 폈지만 이 노정부와 같은 길 가나 이게 주택가격도 마찬가지고요. 계속 8.3 대책으로, 831 대책으로 14년도에 그 지금의 17년도에 8.2 대책과 같은 아주 종합적인 세트, 규제 세트를 만들어 놨더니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검단 신도시 같은 데는요, 그때 건설교통부죠. 추병직 장관, 제가 잊지도 않습니다. 전부 미분양이었는데 추병직 장관이 나와서 신문인가 방송에서 검단 신도시, 좋아질 신도시 이렇게 발표 한번 나와서 싹 미분양이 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부동산 분양판을 만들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 노정부와 같은 길 가나 현 정부의 가장 아킬레스건이라고 역린이라고 하죠. 역린. 이게 가장 듣기 싫은 것 같은데 듣기 싫거나 말거나 지금 현재 지가상승률이 이렇게 납니다. 거기에 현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이 접경지대가 있었던 게 아니고요. 국토종합계획에서 다 나와 있던 내용이라고 제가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었죠. 노정부 때 2000년에서 2020년 국토종합계획인데 2006년에 수정이 한번 됐고 2011년에 수정이 됐습니다. 목표치는 2020년까지 20년 단위 국토종합계획인데 그 들어선 정권마다 방향성, 그러니까 2006년 노무현 정부 때 방향성은 지역균형 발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명박 정부가 들어와서는 수도권 역량 강화였습니다.
목표점은 2020년 똑같은데 중간 정권에 따라 그 지향점이 달라진 거죠. 그렇게 왔던 내용 중에 접경지대는 이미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서 문재인 정부에서 북미 대화라든지 남북 대화라든지 이런 거가 이루어지면서 또 이 시장의 탐욕이 발동을 한 거죠. 시장의 탐욕이 나쁜 말 아니죠. 열정이죠. 자, 고성철원도 남북교류를 기대하고 접경지 투자 수요 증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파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파주 같은 경우에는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GTX라는 대심도라는 아주 강력한 교통호재도 들어가고 또 거긴 <clears throat> 그 디스플레이 단지가 있잖아요. LG 디스플레이 단지가 계속 왕성한 산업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지역은 눈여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만드는 지역 균형 발전의 맹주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분당급 신도시를 50만 신도시를 만들기 했는데 올해 또 스마트 시티를 만든다고 뭐 주마가편으로 계속 호재가 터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대구가 지금 거의 치외법권 지역처럼 지역에선 가장 큰 호재가 있는데 역시나 KTX 서대구역 개발 및 대구 법조타운, 여기서 서대구역 개발 이게 가장 큰 호재입니다. 그 일대가 지금 굉장히 상전벽해를 좀 이루고 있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여튼 지금 보상금이 땅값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는 농지를 한번 집중해서 보자고요. 농지 왜 28개 법정 지목 중에서 왜 농지를 눈여겨봐야 하냐면 전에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투자의 대상으로 삼아야 될 용도 지역은 녹관, 농자, 녹지지역, 농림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 왜냐하면 여기는 보존의 목적으로 지정한 용도 지역이죠. 그 보존의 목적으로 지정한 지역을 타용도로 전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중에서 지목 28개 중에 농지를 한번 눈여겨보겠습니다. 농지 같은 경우에 실익이 많습니다. 4년 이상 보유해서 대토했을 때 양도세 감면도 있고요. 8년 이상 자경 보유했을 때 양도세 감면, 거기엔 대토 감면 플러스가 돼서 세액으로, 양도세액으로 굉장히 많은 금액이 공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지를 조금 더 집중해 전용을 할 수 있고 세액 감면이 된다. 이거는 투자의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죠. 자, 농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 투자 대상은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보전지역인데, 왜냐하면 전용해서 토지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 전용을 어떻게 하느냐. 그 전에 농지라는 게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농지가 농사 짓는 땅이죠. 그런데 그 법정지목, 이 농지법에 따른 지목, 법정지목은 전, 밭이죠. 전, 닭, 과수원. 밭, 논, 과수원이 법정지목입니다. 그리고 이게 농지법에 3년 규정이 있었어요. 지목 불문하고 3년 이상 농사에 자경이나 재배 이용됐다면 농지 이용한다는 규정이 있었는데, 원체 민원이나 이 민원 제기 사례가 많다 보니까 3년이라는 규정이 빠지고 현 소급 상태에서, 그러니까 다년생 식물이 보통 2년에서 3년 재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한을 빼고 현 상태에 소급하여 과거 계속 농지 이용되어 왔고 그 용도가 변경되지 않은 상태라면 농지 해당, 이런 문구가 농지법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적법, 우리가 알고 있는 지적법은 2015년까지는 측량 수로조사 및 지적에 관한 법률이었다가 15년 6월 4일에 다시 법이 바뀌었습니다. 통합법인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로 바뀌었으니까 혹시 신문 같은 데 보시면 뭐 헷갈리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지적법입니다. 지적법이 측량수로조사 및 지적에 관한 법률이었고 그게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로 바뀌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전답과수원만 농지냐? 그렇지 않습니다. 토지의 개량시설과 이래 전답 과에 설치하는 농축산물 생산시설로 대통령이 정하는 시설의 부지는 전부 농지입니다. 그 다음에 농지 개량시설, 아까 했죠? 뭐 제방, 농로 이런 것들도 전부 농지입니다. 그 세법상 그 감면 조항이 들어가는 또는 이런 거에 들어가는 농지는 아까 얘기한 개량시설의 부지, 유지, 물 흐르는 거죠. 시골에 조그만 또랑을 흐르는 유지, 양수장, 배수장, 수로, 농로, 제방 이런 것도 전부 농지고요. 그 다음에 토양의 침식이 재해로 인한 농작물의 피해를 방지해 설치한 계단, 흙막이, 방풍림. 방풍림 뭔지 아시죠? 산꼭대기 올라가면 <clears throat> 그 바람이 흐르는 길을 또는 산꼭대기에 내려오는 물을 막는 이런 시설도 전부 농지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맨 나중에 할게요. 낮은 임야 하단지역에 10년 이상 밭으로 고추농사 지어먹는데 당연히 농지. 요거를 조금 이따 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다년생 식물 재배지도 농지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다년생 식물은 목초, 종묘, 인삼, 약초, 잔디, 조림용 묘목, 과수뽕나무 유실수, 생육기 2년 이상인 식물, 조경 또는 관상용 수목과 그 묘목을 재배한 토지. 자, 여기 잘 보세요. 우리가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아주 이쁜 조그만 집 하나 짓고, 텃밭을 꾸미고, 감나무나 대추나무를 하나 심고 잔디를 까는 거죠. 지금 말씀드린 거에 전부 다 그거는 허가를 받지 않은 불법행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다년생 식물 그러니까 잔디를 키우는 거는 농지입니다. 그러니까 재배입니다. 재배. 자경 재배의 농사 활동인데, 그리고 과수를 키우는 거는 농사 활동이고 재배고 자경인데, 또는 관상용 수목, 이쁜 뭐 주목나무를 키운다든지 해송을 키운다든지 이런 나무를 키우는 거는 재배 작용인데, 그러니까 농사행위인데 그 잔디를 까는 거는 신고나 허가사항이란 거죠. 그냥 깔 수 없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 유실수도 마찬가지죠. 유실수나 관상 조경수를 내가 키우는 거는 재배, 작용 재배인데 그 내 땅에 그 조경을 위해서 나무를 그냥 심는 거는 불법이란 거예요. 꼭 신고나 허가 절차를 받아야 됩니다. 자, 재배란 식물을 심어서 가꾸는 거. 화원은 재배에 의한 판매행위로 농지 전용 허가. 여기 무슨 전용 허가를 받아야죠? 근생허가. 근생허가에서 판매시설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자, 요거는 뭐 간단히 우리가 절대농지, 농지는 우리가 절대농지라고 하는 농업진흥지역과 농업진흥지역 외지역으로 나눠지고요. 농업진흥지역은 다시 농업진흥구역과 보호구역으로 나눠집니다. 여기서 진흥구역이 우리가 예전에는 절대농지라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정대상지역은 국토의 및 영향 법률에 따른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 녹관, 농자인데 서울특별시 녹지지역은 제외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농지는 우리나라 이 농업사회를 거쳐서 70년대 산업사회를 거쳐서 지금 경제활동을 한 민주화 사회를 거쳐서 지금 자유경제사회, 민주사회가 돼 있는 사회에서 농지는 우리나라 국민들, 연세 좀 있으신 농업사회를 지내신 우리 선배들한테 있어서 특별한 재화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먹거리를 거기서 생산했고 옛날에 뭐 보릿고개 이런 얘기 하듯이 거기서 의식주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바로 땅이죠. 농지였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도 시골에 가면 땅을 팔려고 그러면 굉장히 수치스럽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부동산에 내놓지 않고 아는 사람 이장님한테 내놓는다든지 그런 게 이제 바로 그런 맥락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농지는 농지법 개정 전까지 93년 전까지 농지는 헌법 제21조에 따른 경자유전의 원칙 들어보셨죠? 농지는 농사를 짓는 농업인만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농지법이 개정되면서 뭐 주말 영농 뭐 이런 거로 해서 도시민도 일정 면적 1000제곱미터 미만은 농지를 취득할 수 있고, 지금은 <clears throat> 농업 경영계획서란 걸 써서 내가 농사를 일정 기간 동안 짓는다면 누구나 농지를 거의 취득할 수 있지만 예전에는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농사짓는 명의사 갖고 농지를 사고 했었어요. 그 정보의 비대칭성이 있을 때 어디가 개발이 되는데 서울 도시민은 농지를 취득 못하니까 현지인한테, 우리가 지금 필리핀이나 동남아 사회주의 가면 그렇잖아요. 법인 형태가 돼서 51대 49의 지분구조를 가져서 현지인이 51 갖는 대만 토지를 취득할 수 있는 것처럼 예전에 우리나라가 그랬었어요. 그래서 농지는 농업인과 농업법인만 취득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농업인의 정의는 간단하게 보시죠. 1000제곱미터 이상 303평입니다. 9평수 300평. 그러니까 1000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해요. 1000제곱미터 미만은 얘는 농업인이 아니고 그냥 취미로 주말 영농으로 밭에 작물 심어 먹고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1000제곱미터 이상이 되는 거는 이제부터는 303평 이상 되는 건 이제 농사를 짓는 농업인을 인정하겠다. 요 1000이라는 숫자가 중요합니다. 303평 농지에서 농작물 때는 아까 다년생 식물의 경작 또는 재배, 아까 용어 정리하셨죠? 1년 중 90일 이상. 공무원이 농업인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 있죠. 특수 3교대나 4교대 하는 분 같은 경우 1년에 365일 중에 90일이니까 4분의 1, 한 달에 30일로 잡으면 한 13일만 농사를 짓는 게 증명이 된다면 어떻게 증명하죠? 카드 사용 내역이나 뭐 농업유 기름을 샀나 비료를 사거나 한 것들을 날짜별로 카드 내용을 증명을 한다면 농업인을 인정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농업인이 자격을 취득하면 농지 취득하는데 감면 조항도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거로 재테크로 하려고 하는 분들은 농업인의 자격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농지의 330제곱미터 100평이죠. 이 버섯 재배사 이런 것도 농업인으로 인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대가도 대가축 2두 뭐 그러니까 소 2마리, 닭 몇 마리 이렇게 키워도 농업인을 인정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연간 판매액이 농사를 져서 내가 농사를 져서 연간에 한 120만원 그러면 한 달에 얼마죠? 10만원 이상의 그 소득만 난다면 농업인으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가볍게 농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농지를 전용하는 절차 이런 거는 요거 마저 할게요. 자, 아까 전용이란 절차를 썼죠. 농지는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지목이 농지와 임야는 사유제이면서 공공재 성격이 강해요. 무슨 말이냐면 아까 투자 목적으로 녹관농자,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적을 주목해라. 그거는 전용이란 절차를 거치면 타용도 전환이 가능하다. 그런데 이 본래 목적은 보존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농지의 원래 목적은 그 생산 식량의 그러니까 식량의 생산 또는 뭐 이런 취지가 굉장히 강했었죠. 그러니까 보존이죠. 당연히 보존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 땅을 국가에서 지정한 용도 지역이나 지목을 다른 용도로 전환해. 그런데 다른 기타 법령에 다 적합해. 좋아. 내가 이진우가 농지를 전용해서 창고를 질라 그래. 공장을 질라고 해. 허가해 줄게. 대신 이 땅을 국가에서 지정해서 식량 생산의 증진을 위해서 지정한 땅을 다른 용도로 지정하니까 요 땅만큼 다른 땅을 요 이름을 지정해야 돼. 그게 바로 농지 보존 부담금입니다. 이 농지를 보존하기에 드는 돈이 준 조세 개념이고요. 국가에다 이거는 누구나 내야 돼요. 농지를 타용도 전환할 때 얼마를 내냐면 공시지가의 30%입니다. 제곱미터당 5만원 상한이니까 평당 16만 5,290원을 국가에 내는 돈이에요. 그러면 국가에 내고 내 농지를 전용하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내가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그 행위를 못할 수도 있잖아요. 행위를 하면 이 돈은 국가에 귀속되는 돈이고요. 만약에 행위를 안 하고 내가 허가가 취소되거나 자진 취소를 했어요. 그럼 이 돈은 어떻게 될까요? 환급해 줍니다. 다시. 그 농지를 훼손, 그러니까 타용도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 국가한테 돈을 냈는데 이진우 민원인의 네 사정으로 인해서 이 행위를 못하니까 좋아, 그러면 이 돈은 다시 돌려줄게 라고 환급을 해줍니다. 물론 그때 들어간 설계비나 기타 뭐 이런 것들은 소멸되는 돈이지만 농지보존부담금은 정산할 거 해서 돌려줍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은 현재 토지 투자를 가로막는 프레임은 역설적인 제목을 좀 달아봤고요. 연신 이 개발 호재들 때문에 땅값이 지금 지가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다는 이런 프레임이 지금 매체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실질적으로 생산활동에 전념을 하고 또는 <clears throat> 범황해권 시대를 맞아서 중국과의 대중무역이나 그거에 필요한 생산활동하는 지역이 오르는 거는 굉장히 바람직한 일이죠. 그렇지만 프레임으로 인해서 특히 접경지대, 이 고성처럼 같은 경우에는요, 중장기 투자로 보셔야 되고요. 이거는 제가 늘 표현하는 것처럼 내가 손에 칼을 잡는, 칼 손잡이를 잡는 투자가 아니고 칼날을 잡는 투자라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접경지역도 저희 세미나 때는 오시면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리지만 민통선 안에 GDP, 아니, 저, GP 안에 뭐 이런 안에 있는 뭐 신분증 매기 이런 땅들 그냥 묻어놓으면 언젠가 되겠지 하는 땅, 언젠간 되겠죠. 제가 생각하는 투자의 방향성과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투자는 적당한 때 투자를 해서 적당한 때 환금을 할 수 있는, 내가 칼 손잡이를 잡고 할 수 있어야 그게 바른 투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런 위험한 투자보다는 축이 움직인다는 말 들어보셨죠? 공업 라인의 축이 움직이고, 남부 지역 이제 그린벨트 훼손이 이쪽 구리 남양주 이쪽은 전부 뭐 다산 신도시나 별내지구나 전부 그린벨트를 해제해 갖고 지은 신도시죠. 그 축이 제1외곽순환도로, 제2외곽순환도로 그 사이에 있는 지방도로 따라서 계속 북쪽으로, 서북쪽으로, 동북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접경지대 투자는 올라가는 서북쪽의 투자는 저는 지향한다는 방향이지만 단순히 남북관계 개선으로 인해서 중장기 투자, 이거는 지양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전문가마다 다 생각이 틀리니까요. 이진우의 땅땅땅 보시는 시청자들은 제 생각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토지투자 가로막는 프레임이라는 주제로 했고요. 토지투자의 블루칩, 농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농지는 몇 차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감면조항, 대토감면, 자경감면도 있고요. 농지를 뭐 전용하는 방법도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더운 날씨 몸관리 잘 하시고요. 건강 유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